휴가를 마음만 먹으면 길게 갈 수도 있지. 변호사들은 일 년에 두 번 쉬어요. 그다음에 십이월 마지막 주, 일월 첫째 주 이렇게 휴정기가 있어서 그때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, 사건 여유가 좀 되신 분들은 이제 해외로 나가실 수 있지, 충분히 시간적으로. 멀리 나가면 그게 문제인 게 우리만 휴정기지 의뢰인들은 연락이 계속 오거든. 경찰이고 검찰이고 다 거의 업무가 정지된 상태이기 때문에 사건이 굴러가고 있진 않아. 의뢰인분들은 궁금해서 전화 오실 수도 있고 이러니까 전화를 받아야 되는데, 그렇다 보니까 시차가 아예, 아예 낮밤이 반대인 곳은 좀 가기가 어려워. 그래서 어, 시간이 뭐 이 주씩이나 있으시니까 변호사들은 뭐 어디 해외 막 어디 유럽이나 미국이나 자주 갈 수 있겠네요 이렇게 생각하지만 갈 수는 있겠지. 근데 가면 막 새벽 한 시, 두 시에 이제 전화 받아야 되는 거지. 어. 예전에 제가 거기가 시차 때문에 오전은 괜찮아요. 오전은 한국도 아직 동이 트기 전이기 때문에 오전은 괜찮은데, 이제 우리가 저녁 먹고 밥 먹고 한창 휴식하고 놀 한 다섯 시 이후부터 계속 전화가 오는 거야. 그런 상황이 있어서 야, 이제 완전히 낮밤이 바뀌는 데는 힘들겠다.